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내일은 이제 등교 날이네요. 그래서 어, 여러분 이제 학교에서 어떻게 학사 일정이 이루어지고 어떻게 학교 생활을 해야 되는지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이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등교, 등교일은 어, 내일, 내일부터 해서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고요. 그 다음에 이 주 지난 다음에 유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이십육일, 그 다음에 이 주 지난 다음에 칠월 십삼일에서 칠월 이십사일까지 여러분들이 등교하시고, 어, 칠월 이십구일하고 칠월 삼십일일에 등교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학사 일정을 보시면 세 번째 주 오실 때, 어, 기말고사를 보시고요. 여러분들이 이제 총 학교에 나오는 일수가 딱 한 달, 삼십 일입니다. 예, 두 번째 일과 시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등교 시간은 여덟 시 십오 분부터 여덟 시 이십오 분이고요. 조회 시간은 여덟 시 이십오 분에서 여덟 시 삼십오 분까지입니다. 그래서, 어, 수업 시간은 삼십오 분, 그 다음에 쉬는 시간은 오 분으로 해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. 어, 육 교시를, 어, 점심시간에, 어, 마치려다 보니 오 분 일찍 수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여러분 그 등교하실 때는, 어, 학생 자가검진 하신 거 그거를 화면을 캡처를 해가지고 교문을 통과할 때 선생님께 보여드려야 되고, 어, 미처 못한 학생들은 교문 옆 경비실 컴퓨터에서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시간을 같이 한번 볼까요? 그래서 조회 시간은 여덟 시 이십오 분에서 여덟 시 삼십오 분, 쉬는 시간 오 분씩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어, 매우 분주하다고 하네요. 예, 세 번째, 어, 용의복장하고 준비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교복이나 생활복, 체육복 모두 가능하고요. 어, 그 다음에 마스크는 필수입니다. 마스크는 꼭 하고 오셔야 되고, 마스크를 못 하시면, 어, 집에 가서 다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오셔야 되니까, 어, 잊지 마세요. 그 다음에, 어, 마스크 여분도 지참을 해주시고, 어, 식수는 학교에서 제공이 안 되니까 개인 물통을 준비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개별 수저와 뭐 개별적으로 내가 사용할 손 소독제는 선택사항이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서 가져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네 번째, 발열 체크 검사인데요. 어, 발열 체크는 열 화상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, 어, 본관 중앙현관을 통과하시면, 어, 바로 체크가 될 겁니다.
자, 그 다음 다섯 번째, 예, 등교일이 얼마 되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아마 내일부터 바로 등교하시면, 어, 과마다 공지하셨던 수행평가를 진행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과제물이라든지 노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잘 챙기시고 그 다음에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섯 번째, 예, 그 지금 보니까 한 팔백여 개의 학교가 등교 중지 상태라고 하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중학생 중에도 확진자가 나왔다고 하니까 우리가 이제 감염되지 않도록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본 수칙들 잘 지켜주고, 여러분들이 이제 개학했다고 해서 이제 개학하면 이제 친구들 보면 반갑고 할 텐데, 그렇다고 이제 뭐 다른 반을 찾아가거나 또 모여가지고 얘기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절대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. 예, 일곱 번째, 화장실 이용 안내인데요. 음, 일 반과 이 반은 후관 이 층 화장실을 사용하고 삼 반과 오 반은 후관 삼 층 화장실을 사용하는데 육 반과 칠 반은 본관 삼 층 화장실을 사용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일, 이, 삼 학년 모두, 어, 비슷하게 이렇게 화장실을 사용하니까 좀 불편하더라도 우리 모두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퀴즈인데요. 어, 다음 중 안 지켜도 되는 것은 어떤 걸까 나와 있는데, 예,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, 어, 정답은 담임 선생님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여러분, 어, 생활 안내는, 어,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들 그 내일 다들 건강한 모습으로, 어, 만났으면 합니다. 예, 빠이빠이.